부모의 지나친 통제 속에서 성장한 사람들의 5가지 특징. 1. 감정 표현이 서툴다. 부모 앞에서 드러내지 못했던 감정들은 자라서도 감정 표현을 못하게 합니다. 기쁨, 슬픔, 분노 등의 기본적인 감정조차 타인에게 표현하기 어려워합니다. 2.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을 모른다. 언제나 부모 기준에 맞춰서 살았기 때문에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스스로 결정하는 데 익숙하지 못합니다. 3. 거절을 잘 못한다. 싫어라는 말이 상대방을 실망시킬까봐 두려워 자신의 마음을 감추고 상대방에게만 맞추게 됩니다. 항상 타인의 눈치를 보며 관계를 맺게 됩니다. 4. 자신을 과소평가한다. 언제나 자신의 단점만을 떠올리고 누군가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만 합니다. 어릴 때부터 무언가를 잘해도 충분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자랐기 때문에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약한 것입니다. 5. 실패하는 것을 엄청 두려워한다. 작은 실수에도 나는 안 돼 라는 좌절감에 빠지고 다시 도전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변화나 성장보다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안정성을 추구하게 됩니다. 부모의 지나친 통제는 아이를 자존감 낮고 자기 신뢰가 부족하게 만듭니다. 만일 자신이 그런 환경 속에서 자라왔다면 이제는 그 영향력에서 조금씩 벗어나야 합니다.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살고 싶은 삶이 어떤 삶인지 찾아가야 합니다. 무너진 자존감을 회복하세요. 당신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귀한 사람이니까요. 인생은 당신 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